자, 일사구이 가는 인원들은 준비된 인원들부터 교육대 정거장으로 집합. 고생 많았어요.
나? 완벽해.
오케이. 됐어. 어, 이제 다들 자대로 가는데 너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왜냐하면은 좀 오 주 동안 어, 밤낮 같이 생활하고 이렇게 같이 잠자고 같이 일어나고 같은 생활했는데 이 생활했던 사람들이 한순간 이제 다 흩어지는 거라서 많이 아쉽습니다.
발생하게 돼요. 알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최대한 붙어서 갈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제 기차 타러 오니까 실감이 좀 납니다. <laughs> 근데 기대가 많이 돼요. 예, 확실히 실감이 많이 납니다. 왜냐면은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이렇게 자대로 갈 줄 몰랐고 그런 생각도 안 했는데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서 빠르게 전투복 환복하고 이렇게 여기 연무역까지 오니까 이제 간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일생활 간 동기들 이제 주말마다 맨날 같이 모여서 게임하고 얘기하고 그랬는데 또 자대 가서도 적응 잘하고 휴가 때 만나기로 약속도 하고 했으니까 연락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탑승할 때는 가운데보다 공간 역시 채워 않고 그림에는 올리지 않고 배려모도 아직 걷지 않고 호소병 지시를 기다립니다. 알겠습니까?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해. 네.